이거 이런 거 얘기해 줬나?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첫 번째 대통령이 됐을 때 부인이 결혼할 때 이제 사인해 놓은 거를 네고를 다시 한다. 이혼 어떻게 계산하고 결혼을 하나? 너무 로맨스가 없어진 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한소원입니다. 결혼과 이혼과 뭐 재혼과 완전히 로맨스뿐이 아니라 약간 법적인 얘기나 좀 현실적인 얘기 이런 걸 좀 해볼까 해요. 제가 또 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쪽 시스템에 제가 좀 익숙한 게 있어서 그런 얘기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미국도 이혼율도 높고 재혼도 많이 하시고 그렇죠. 또 이런 말씀을 누가 하시더라고요. 이혼을 해도 이게 실패한 결혼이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성공적인 결혼이 조금 짧았을 뿐이다. 그렇게 얘기하면 또 와닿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할 때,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 prenup이란 걸 많이 해요. Prenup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Prenup? 영화에서 prenup 사인하라고 그러고 약간 좀 싸우기도 하고, 뭐 내가 만약에 이혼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의 재산은 이 정도로 하고 내가 또 몇 년 내로 뭐 이혼을 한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내가 또 이 정도를 받는다. 그런 걸 미리 정해놓는 거예요. 만약에 이혼할 경우에 어떻게 분할할 것인가도 되지만, 사실 먼저 누가 돌아가신다거나 할 때 유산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도 다 항목을 정해서 할 수 있어요. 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살고 있으면서 어떻게 재산을 나눌 것인가에 대해서도 또 prenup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들으면 이거 너무 이혼을 어떻게 계산하고 결혼을 하나? 너무 로맨스가 없어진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좀 생각보다 복잡하긴 하더라고요. 그런 얘기도 유명해요. 이거 이런 거 얘기해 줬나? 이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때 첫 번째 대통령이 됐을 때 그 부인이 백악관에 처음에 안 들어가고 계속 뉴욕에 있었어요. 이번에도 그렇게 백악관에 자주 계시진 않지만. <laughs> 근데 그때 이제 뉴욕에 계속 계시면서 한 게 뭐였냐면 prenup을 결혼할 때 이제 사인해 놓은 거를 네고를 다시 한다. 이런 거였어요. 왜냐면 상황이 전혀 달라졌죠. 자기는 사실 굳이 뭐 영부인 하는 게 좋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자기가 너무 프라이버시도 없어지고 내가 원래 사인했던 거라는 게 상황이 달라졌다. 내가 영부인 노릇까지 해줘야 되는데 그럼 좀 더 받아야 되겠죠? 나중에 이혼하더라도. 사실 그래서 그게 미루어졌다고 이제 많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그렇게 이거 약간 중간에도 새로 재계약이라고나 할 수도 있는 거고 상황이 달라졌으니까요. 그러니까 그것도 되게 신기하긴 해요. 아, 이것도 이제 유명한 얘기죠. 아마존에 제프 베이조스 이번에 결혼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재혼하셨죠. 맨 처음에 결혼하고 계시던 분이 이제 이혼하셨고, 그때 이혼할 때는 아마존 시작하기 전에 젊은 나이에 같이 이제 결혼을 시작을 하신 거죠. 그리고 이제 이 부인의 어머니가 이 회사에다 처음에 초기 투자도 했다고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셨는데 그때는 prenup이 뭐고 없고 당연히 다 반이죠. 그래서 그때 그 이제 부인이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여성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새로 영화 배우랑 재혼을 하셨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는 이 로렌 산초스 이 배우분은 결혼하면서 이제 프리넙 사인을 했죠. 그 내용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아마존의 이 재산이 이제 이분한테 다 가지는 않을 거란 건 너무 당연한 얘기겠죠. 그런데 그렇게 이제 재산을 완전히 분할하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10년 동안 결혼하다가 이혼했다 할 때 그래도 자기가 재산을 조금 받는 게 공평하잖아요. 그때 그걸 어느 정도로 할 것이냐, 뭐 이런 것까지 이제 다 이제 그 나눠 놓을 수가 있고요. 또 결혼하면서 제프 베이조스가 집을 막 사줬다, 몇 개를. 그러면 이제 그 집은 당연히 사주면은 이제 이분 거겠죠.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구체적인 거, 이거 사준 거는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기다, 뭐 이런 거, <laughs> 그런 것도 이제 명확하게 해놓는 것도 필요하죠. 그리고 이제 내가 만약 이혼을 하더라도 이분 자녀가 있는데, 아, 대학비는 내가 당연히 내야지. 뭐, 하긴 뭐 그런 분들이 대학 학비가 문제가 되는 분들은 아니지만 자기가 이제 그 정도도 명시를 할 수 있습니다. 또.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좀 미리 정확하게 명확하게 해놓는 거예요. prenup이라는 게. Prenup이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19세기에 유럽의 계약 결혼이라는 게 있었다고 해요. 그런 거에 영향을 받은 건데 실제로 미국에서 이게 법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1983년에 결혼하기 전에 혼전 계약이라는 걸 법으로 할 수 있도록 법이 생겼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용된 거니까 그래도 꽤 오래됐죠. 처음에는 이게 이제 그렇게 정말 우리가 아는 뭐 아주 재벌이라던가 뭐 그런 경우에 사용됐을지 모르지만 요즘에는 그냥 평범한 일반 분들도 다 이런 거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. 합리적으로 이제 재산 이런 걸 계획을 세우자, 이런 의미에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요즘 한국에서 반반 결혼 이런 표현 쓰시죠? 근데 그 반반 결혼이란 거는 내가 밥했으면 설거지는 네가 해야지. 내가 번 돈은 내 통장에, 네가 번 돈은 네 통장에, 같이 살 때 우리가 공평하게 살자. 이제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. 이혼 숙련 캠프 이런 거, 아니 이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이제 살림 통장 따로 있고 개인 통장 따로 있어서 양쪽 부부가 내 구두 살 땐 내 돈으로 쓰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, 근데 거기서 이제 부인이 장을 보러 갔다가 장 보러 간 김에 생리대 이제 여성용품을 살림 돈으로 산 거예요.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화를 내면서 영수증을 쫙 보고선 여성용품을 왜 살림 통장에 샀느냐 하고 이제 시비를 거신 거죠. 이제 약간 그렇게 해서 뭐 싸움 난 경우 뭐 그렇게까지 이제 하기 시작하면, 근데 이제 어느 선에서 이 정도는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하느냐, 뭐 그런 남편이랑 그다지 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약간 그런 결혼 안에서의 관계 문제 때문에 그걸 합리적으로 하자라고 이런 반반 결혼 이야기가 나왔다면, 미국의 경우는 좀 더 법적인 것으로 결혼을 이제 뭐 재혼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또 다른 유산이라던가 이런 것과 관련해서 그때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, 좀 그걸 조절하자는 의미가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prenup이란 게 뭐 사실 로맨틱하진 않고 비즈니스 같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. 아, 이게 사랑해서 우리가 결혼하는 건데, 결혼 사실 법적으로 계약인 거잖아요, 어떤 의미에서는. 그래서 prenup에 대해서 옛날에 부정적인 시각은 요새 좀 줄고 그냥 합리적으로 하자라는 의미가 많고요. 재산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, 특히 이혼했을 경우나 누가 먼저 그러니까 큰 병에 걸렸을 때라던가 그 이후에 또 자녀들이라던가 이렇게 어떻게 또 너무 상처를 주지 않게 최대한으로 좋은 방식으로 해나갈 수 있을까, 그런 의미라고 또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하면은 구독, 좋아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